보조의 저술 연차를 보면 결사문은 서른세 살에 지었고요. 절요는 입적하기 전해인 오십이 세, 이제 이 보조 스님이 오십삼 세에 입적하셨는데 입적하기 전해인 오십이 세에 절요가 나왔다는 거예요. 반면에 수심결은, 문제의 저술인 수심결은 삼십삼 세에 지었으니까 한 이십 년 차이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 하듯이 사람의 의식의 변화도 십 년 내지 이십 년이 지나면 엄청난 변화가 있잖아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저는 어 제가 그 대학 시절에 가졌던 견해와 지금 가지고 있는 견해는 <laughs> 하늘의, 하늘과 땅 차이, 천지현격이라 할 정도로 엄청난 변화가 있거든요. 예. 근데 제가 대학 시절에 그 깊이 교류했던 어, 스님들, 이제 지금 뭐 조계종의 큰 스님들이 다 계, 돼 계신데, 그 조계종의 큰 스님들이 돼 계시는, 어, 제가 대학 때 교류했던 그 스님들을 뵙고 이렇게 대화를 나눠보면 그 중에 전혀 변하지, 전혀 변하지 않은 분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엄청나게 사상적인 변화가 있었거든요. 이제 그것은 이제 선지식을 만난 덕분이죠. 고우 스님과 적명스님 같은, 또 뭐 무여 혜국 스님 같은 그런 어, 산중의 선지식을 만나면서 제가 불교관이 선으로 확 이제 확 변화가 일어났어요. 수도 과정은 사십일 세 상무주암에서 이제 보조 스님이 사십한 살에 지리산 상무주암에서 이제 깨달았다고 그래요. 물불애흥하고 수부동소하야 당하안락하야 해, 해정고라고 비문에 명기하였으니 수도의 진전에 따라 사상의 향상을 볼 수 있다. 수심결은 산술연대가 없으나 그 내용이 결사문과 동일하므로 초년에 지은 것임이 분명하다. 이제 서른세 살 경에 이제 정혜결사문과 수심결을 지었을 것이라는 거죠. 결사문과 수심결을 지은 때는 선교를 혼동하여 교가의 돈오점수를 달마선종이라고 주장하다가 해해가 정고함에 따라 만년에, 만년에는 앞의 잘못을 성호하여 깨달아 선종은 경절문임을 신설한 것이다. 선설한 것이다. 다행히도, 다행히도 보조가 만년에 와서는 돈오점수 사상을 예, 말에 이에 일어나는 아르마리라는 아르마리임을 분명히 한 것만은 사실이니 보조 당년에도 돈오점수가 선종 아님을 명백히 하였거늘. 그러니까 이 절호에서는 이제 아름, 말에 의지해서 일어나는 아르마리는 선종이 아니라고, 그거는 경절문이 아니고 원돈신의 문이라고 이렇게 딱 교판을 정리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보조스님이 돌아가시기 직전에 당신 견해를 바꾼 거예요. 예. 즉 수심결과 정혜결사문의 견해가 해오점수가 선종이 아니라고 딱 입장을 정리했단 말이죠. 팔백 년 후 오늘에 와서 보조를 빙자하여 돈오점수를 선종이라고 주장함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일이다. 예, 이 얘기입니다. 지금 성철 스님께서 그 동안거에 그 추운데 매일 백 일 동안 법문을 하시고 또 이 선문정로를 에, 경전과 어록을 사사시 훑어가지고 이 해오점수와 돈오돈수, 돈오점수의 차이를 분명히 정리를 하면서 선문은 돈오돈수가 바른 깨달음의 길이라는 것을 고구정년이 강절하게 이렇게 하신 말씀이 바로 이 대목인 거죠. 보조스님이 돌아가신 팔백 년 후에 보조스님을 빙자해서 돈오점수가 선종이라고 주장하는 이런 잘못된 견해에 대해서 이거는 정말로 잘못된 견해니까 이거는 반드시 정리해야 한다는 거죠. 어, 저도 좀 구업을 짓자면 그 여러분들 홍익학단이라고 하는 그 뭐 홍익선언이라고도 하나 그 하는 그 어떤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이제 유튜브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하고 또 뭐 절에서도 큰 절에서 그런 분을 이제 초빙해다가 뭐 불교 특강도 듣고 또 조사 경전과 어록 강의도 듣고 그러는데, 저는 그분이 그분이 주장하는 게 바로 이 보조스님의 수심결에 기초한 선을 얘기하거든요. 근데 그것은 예, 지금 성철 스님의 견해하고는 전혀 다르죠. 그래서 그분은 성철 스님의 선문정로 비판이라는 그런 강의한 것이 유튜브에 돌아다니고 있어요. 제가 그걸 보고 좀 분심이 났어요. 야, 이건 정말 황당하다. 이렇게 해서 저도 이제 유튜브를 하게 된 그 계기가 됐는데요. 분심 때문에요. 그래서 지금 이 대목입니다. 즉 보조스님이 스스로 돈오점수설을 폐기를 했는데, 선종에서는 돈오점수설을 폐기를 했는데 선종이 돈오점수라고 주장하는 견해가 아직도 돌아다니고 있으니 이거 얼마나 황-, 안타깝고 황당합니까?
따라서 돈오점수를 조술한 보조 자신이 돈오점수의 원조인 하택규봉을 지혜종사라 단언하였으니 그 누구를 막론하고 돈오점수 사상을 신봉하는 사람은 전부 지혜종도이다. 그러니까 지금 아직도 뭐 이 이제 근래에 와서는 성철 스님이 이제 워낙 그렇게 이제 강조를 하시고, 또 그 원택 스님께서 설림 고경총서라는 그런 그 조사 아, 어록을 갖다가 아주 체계적으로 한글로 어, 번역해 내시고요. 또 성철 스님 법문집이 워낙 이제 많이 알려져 가지고 지금은 이제 선방에서 돈오점수설을 주장하는 분이 그렇게 공공연히 주장하는 분은 저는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어, 거의 유일하게, 거의 유일하게 돈오점수설을 주장하신 분이 누구였냐면 봉암사 수좌 적명스님이 저인데 나는 돈오점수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나는 돈오점수 입장이라고 저인데 그 공개적으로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의 말씀을 듣고 제가 저는 좀 그냥 웃었죠. <laughs> 아, 그러시냐고. 저는 어떤 입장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우리 도반님들 생각이 저는 어떤 입장입니까? 예, 저는 이제 돈오돈수가 선정의 종지라는 입장에 있으니까 이제 아마도 어, 적명 스님께서 제가 어떤 입장이라는 것은 알고 계셨을 거예요. 알고 계시, 계셨지만 당신이 돈오점수 입장이라는 것을 저인데 특별히 하신 말씀은 이제 나는 이런 입장이라는 것에 대한 자기 정체성을 분명히 드러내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예, <laughs> 그냥 웃고 <laughs> 너무 안 돼. 제가 그걸 뭐 논박하거나 거기에 대해서 스님 그게 잘못됐다 옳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뭐 큰 스님이 그런 견해를 가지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는 저도 이제 좀 알고는 있었고, 또 큰 스님하고 제가 거기에 대해서 시비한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또 제가 설사 뭐라고 그게 논박을 하더라도 큰 스님께서 그걸 수용하시겠어요? 그건 아니죠. 큰 스님께서 견해를 정립을 그렇게 하고 계시다는 얘기죠. 그런데 그 이외에는 제가 만나본 수좌 스님들 중에서 당신이 돈오점수 공부한다고 얘기하시는 분은 없어요. 그런 면에서 보면 이 그 적명 스님은 굉장히 진솔하신 분이죠. 순수하시고 솔직하신 거죠. 예, 그거는 저는 좀, 저는 적명 스님이 그런 면에서는 그런 인품, 예, 인간적인 면에 대해서는 정말 존경스럽고 제가 감히 따라가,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솔직함인 저는 저도 참 어, 정말 훌륭하신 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시는데, 이제 법에 대한 견해는 좀 다른 문제가 있죠. 자, 그래서 다시 들어와 가지고요.
따라서 돈오점수를 조술한 보조 자신이 돈오점수의 원조인 하택규봉을 지혜종사라 단언하였으니 그 누구를 막론하고 돈오점수를 돈오점수 사상을 신봉하는 사람은 전부 지혜종도이다. <laughs> 그래서 이 성철 스님이 이런 견해를 워낙 단호하게 하기 때문에 이 그 적명스님 같은 분이 성철 스님 문하에서 공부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성, 적명스님은 성철 스님을 그렇게 에, 따르진 않으셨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돌아가시고 특히 이제 봉암사 수좌로서 이제 봉암사 수좌는 이제 사실 봉암사 조실로 추대를 했는데 적명스님이 조실이라는 직함은 거절 이제 사양하고 수좌로 불러달라 하시면서 이제 사실상 조실의 역할을 하셨는데, 근데 당신이 이제 봉암사를 책임지고 보니까 이제 성철 스님이 결사하시고 설청, 성철 스님이 이제 해인사 총림 만드시고 방장하시면서 이제 그분들의 고뇌가 이제 당신의 고뇌가 되신 거예요. 그러면서 성철 스님의 그런 책임감, 입장을 당신이 좀 깊이 예, 새기셨다고 어, 봉암사 주지 스님께서 사십구 제 하시면서 법문에 말씀을 하셨어요.